여러분들 오늘은 라타기 한번 계속 잡아보도록 할게요. 파괴 열쇠가 몇 개 나오는지랑 그리고 또 라타기가 고급룬도 잘 주거든요. 고급룬하고 아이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움룬 뭐야? 오늘 라타기한테 열쇠 야무지게 뜯는다. 오, 페이즈 블레이드? 파괴 열쇠까지 훌륭합니다. 이거는 구라세 신라세 둘 중에 하나가 나오는데 신라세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 레벨이 87이라 니흘라탁한테는 나오지만 쫄몹한테는 아마 안 나올 겁니다. 이 쫄몹들은 퀄리티 레벨이 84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구라세가 나옵니다. 이거는 증댐 200에 라읍 7까지 나오는데 옵션도 낮게 나왔네요. 이거는 버리도록 하고 파괴 열쇠 감사해 쓰도록 할게요. 오늘 열쇠 모아서 소소의 뿔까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니흘라탁 세 판째 고향을 위하여. 오, 뱀파장 나왔습니다. 아니 아이템이 너무 잘 나오는데요? 역시 매찬이 높아서 그런가요? 요것도 쓰는 거죠. 이거는 이제 횃불할 때 쓰는 건데 라읍이 10까지 나오고 적처치 생명력 10에 힘 15에 방상이 120까지 나옵니다. 으뜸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제발. 라읍 9에 적처치 생명력 6, 힘 11에 방상 104. 옵션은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타격시 5% 확률로 생명력 추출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뱀파장 감사해 쓰도록 할게요. 와, 더스크 슈라우드 여러분 신교복 나왔습니다. 아니 그냥 돌 때마다 아이템이 떨어져요. 신교복 같은 경우에는 소서리스 3스킬이 랜덤으로 나오고 번개 화염 냉기 기술이 15피해까지 나옵니다. 눈보라나 서리밭, 번개 파장이나 마법부여가 나오면 좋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제발. 와, 마력보호막 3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제 swap으로 쓰시는 분이 있긴 한데 조금 아쉽네요. 이게 기억이라는 루너드랑 3 마력보호막 신교복 이렇게 swap해서 사용하거든요. 일단 이거는 가지고 있도록 할게요. 망송님 혹시 바바 한손무기 파괴된 거 끼는 거 버그 패치됐나요? 고뇌 버그 패치됐습니다. 이제 고뇌 하나만 낀다고 적용 안됩니다. 두 개 껴야 돼요. 와, 크루세이더 보고 나왔네요. 이거는 이제 수리뿔인데 이그론입니다. 이그론. 옵션은 고정이라 시세는 없는데 윈드포스 다음으로 좋은 유니크 활입니다. 맨땅에서 쓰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작은 무적? 와, 20피 10 화염저항 나왔습니다. 이거는 20피 11 화염저항까지 나오는데 화염저항 1 빠졌네요. 20피 10 화염저항 감사해 쓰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카생이 공포 영역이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못 참지. 뭘? 고급 트롤레스크? 15? 와, 15방상 나왔다. 여러분들 이거는 쓰는 겁니다. 요거는 라주크 3소 드림 재료예요. 이게 소서리스 하시는 분들 중에 드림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모너크는 힘재가 높기 때문에 이걸로 사용합니다.
고딕보우다. 여러분들 요것도 쓰는 거긴 합니다. 요거는 이제 황금일격 고딕보우인데 증댐이 250에 명중 150에 악마 언데드 피해가 200까지 나옵니다. 이게 카생 환정으로 엄청나게 좋다고 합니다. 이것도 오르튼 나오면 쓰니까 확인해보세요. 와, 세트 다이어뎀의 카드세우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원래 디아블로는 TC가 낮아서 다이어뎀을 드랍하지 않는데 공포의 영역일 때는 TC가 올라서 다이어뎀이 나옵니다. 너무 아쉽게 또 세트 다이어뎀이 나왔네요. 와, 진짜. 이것도 쓰는 거긴 합니다. 방어력이 210까지 나오는데 공격 속도가 붙어있기 때문에 화라마가 사용해요. 이거는 나눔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카드세우스 세트템도 사용합니다. 이거는 3, 4소켓 랜덤인데 4솥에 증댐 으뜸 나오면 씁니다. 증댐이 240까지 나오거든요. 이것도 TC가 87짜리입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제발. 와, 3스킬이야. 이거는 버리고, 자, 세트 다이어뎀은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망송님 트랑장갑하고 탈벨 업그레이드하면 방어력 몇 가지 나오나요? 트랑장갑은 97까지 나오고 탈라샤 벨트 같은 경우에는 65까지 나옵니다. ladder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코어 램 최상급 다이아몬드 넣고 돌리시면 됩니다. 카오 공포전은 뭐 나쁘진 않은데 저는 잘 안 갑니다. 트러스트럼 찾기가 너무 귀찮아. 와, 오움룬 뭐야? 아니 여러분들 라탁이 터지면서 몸속에서 열쇠하고 오움룬 나왔습니다. ladder 2기 첫번째 오움룬이에요. 바로 한번 콜트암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무조건 이것도 나옵니다. 이번에는 방금 먹은 오움룬으로 콜트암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제는 베르룬이랑 백수룬 먹고 무공이랑 오크의 심장 만들었는데 오늘은 콜트암스네요. 제가 반드시 으뜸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66! 와, 553 너무 잘 나왔습니다. 전투명령 1 빠지고 전투지시 1 빠졌어요. 오늘 콜트암스 루너드는 대박입니다. 니흘라탁님 553 콜트암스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라탁이 길 찾는 거 알려주세요. 여기 미니맵을 보시면 기둥이 두 개가 있는데 기둥이 한 개인 곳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쪽에 5시에 보시면 이쪽에 기둥이 없죠. 이쪽은 기둥이 있고 여기는 기둥이 있고 기둥이 있고 이렇게 기둥을 보시면 라타기 쪽에 있는 곳은 기둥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쪽은 기둥이 하나가 없으니까 정답은 7시에 있어요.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와, 레코드 플레이트인 줄 알았어 진짜. 어씨.
고급 세론? 45? 와, 39? 야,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네요. 이거는 방상이 4 빠지고 올레지가 6 빠졌는데 라즈쿠 4소 스피리트 제로입니다. 내수용으로는 훌륭하네요. 나중에 팔라딘 키울 때 사용하도록 할게요. 팔라딘 해머랑 피스트 중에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제가 해머딘이랑 피스딘 둘 다 해봤는데 야, 진짜 해머딘은 못하겠던데요? 해머딘 맞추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오, 또 파괴 열쇠? 개인적으로 저는 피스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타기 형 12번째 파괴 열쇠 감사했도록 할게요. 오늘 열쇠 진짜 잘 나오네요. 보통 1.5에서 1.6? 야, 근데 그 정도면 약간 만들만 한 거 아니야? 만들었다 실패하면은 조금만 얹혀주면 다시 베르베르가 들어오네? 말하고 이스트만 어디서 구해오면은. 와, 유니크 코로나 뭐야? 여러분들 오늘 최고의 득템이 나왔습니다. 유니크 코로나 시대의 왕관인데 이거는 일단 파괴불가라 에테로 나오지 않습니다. 팔라딘 종결 뚜껑이에요. 이게 1, 2소켓 랜덤인데 무조건 2솥이 나와야 되고 데미지 감소가 15까지 나오고 모든 저항이 30까지 나옵니다. 제가 으뜸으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2솥! 와, 2솥! 거기에 데미지 감소 15 으뜸! 근데 모든 저항이 좀 낮게 나왔네요. 방어력은 399까지 나오는데 방어력 10이 빠졌네요. 이게 데미지 감소 15에 2솥 으뜸 나오면 베르른 2개 받고 사용하거든요. 시대의 왕관 코로나 감사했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라타기 150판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만 더? 왜 이렇게 안 죽어? 어우, 열쇠는 총 14개가 나왔네요. 자, 소서 으뜸의 뿔까지 마지막으로 한번 뽑고 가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미약인의 뿔 감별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라타기를 패서 나온 열쇠로 디용디용님이 깨주셨습니다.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소서 으뜸! 와, 야만용사 준으뜸! 오늘 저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모든 능력치 1 빠지고 모든 저항 으뜸 나왔어요. 바바 준으뜸의 뿔 감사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라타기 도세요. 라타기도 사기입니다.